어? 어? 우리는 경주 갑니다. 너 누구야?
이중이 남자친구.
뭐라고?
이중이 남자친구. 근데 진짜 뭐야? 핸드크림 발랐어?
안 발랐어.
근데 원래 이렇게 손은 진짜 아무것도 상처 하나 안 없는데. 뭐야, 왜 이뻐? 이거 약간 광고 그거 같아. 반지 광, 광고 같은 거. 이렇게 마네킹 같아. 이러고 있어.
삐릭 삐릭 삐릭. 아이고.
되게 되게.
삐릭 삐릭 삐릭. 띠그닥 띠그닥. 뭐야, 뭐, 이 뭔데?
아, 이거 욕하지 마. 아니, 어, 나한테 엿을 왜 해?
욕하는 거 아닙니다. 욕하, 어, 어, 욕하는 거 아니다고.
엿을 왜 해?
니가 했다, 이가.
비, 비.
음, 안 된다, 이거. 우리 동생들한테도 보여줄 건데.
아, 그래요?
응?
어디 가시는 거세요?
경주.
누구랑 가는 거예요?
따란따란. 검은 그림자. 뭐야, 저 왜 이리 크게 그려준?
아이.
우와, 이거 인스타그램에서 배달한 거예요?
네.
루가트. 아, 바쁘구만.
따단, 따단, 따단.
우리 우리.
응. 짠. 인사만 계속하노?
고마워. 고마워.
음, 준이가 선물 줬어요. 고마워. 손. 아니, 둘 다 이러고 있으면 어떡하냐고. <laughs> 도착!
때가 안 되는구만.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불국사 가려고 택시가 너무 비싸가지고 버스를 탔어요.
네. 네. <laughs> 아, 아, 네.
각도가 왜 이래, 준아?
서라벌 사거리입니다. 다음은 중앙시장입니다.
이거는 뭐죠?
차가 멈추면 자리에서 일어나 하차하세요.
그냥 귀여워서요.
응? <laughs> 경주월드를 와버렸습니다. 딴따단.
토대로 고객 여러분들께 감동의 시간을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키덜트 월드 가다가 놓쳐버려가지고 경주월드까지 왔어요.
아울러 이용 중 불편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실 때에는 가까이 있는 저희 직원에게 문의해 주시거나 가이드맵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길쭉이. 길쭉아! <laughs> 경주월드 가고 싶어?
오늘도 꿈, 사랑, 행복의 세계 경주월드 어뮤즈먼트에서 특별한 추억과 함께 행복해.
저희 어디 가죠?
주렁주렁 가요.
주렁주렁 가려고 합니다.
가...
경주월드 너무 비싸요.
근데 그 계획에 있었으면 경주월드 갔을 건데 계획이 없어가지고 오늘 또 할 게 많아요, 저희가.
비싸. 맞아. 여섯 시까지 있어야 돼, 거기는. 맞지? 맞아요, 맞아요.
주렁주렁 갔다가 키덜트도 가야 되고, 키덜트 갔다가 황리단길 넘어가면 되겠죠?
맞아.
그래서 딱 넘어가서 한 열두 시나 한 시 정도까지 황리단길 가서 점심을 거기서 맛있는 거 먹고.
으흠.
주렁주렁 타워하고.
주렁주렁. 이거 적자. 미어캣 간식 주기. 보고 있잖아, 오빠.
누굴 줘야 될지 모르겠는데.
누구를 줘야 되냐고. 바로 앞에 있네, 쟤.
우와.
우와!
어, 네. 알았어.
어떡해, 어떡해. 싸우지 마.
네. 드시고요.
더, 더 쭉 올려주셔야 돼요. 네, 친구가 먹을 수 있게. 잠시만 낮춰주시고, 네, 마지막 쭉 올려주세요.
잘 먹는다.
네, 엄청 잘 먹어요. 우리 너구리 친구는 대부분 욕심이 많아요, 먹을 때.
아.
별명이 코딱지예요. 네, 한번 마지막 갈게요.
우와.
한 개 더 올라왔어요.
으. 으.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친구가 머리카락이 둥지 짓는데 좋아 보여서 가져가려고 하는 거예요.
으. 아. 오.
네, 지금 포토타임이에요. 지금 사진 찍으셔야 돼요. 잘 없어요, 이런 경우.
오.
<laughs> 이제 아프시면 이제 머리 쫓아보내시면 돼요.
뽑히겠는데?
머리 위로.
가.
애기, 잠시만.
응. 가, 가, 가. 야, 내가 더 모양이.
잘 먹네. 아야. 아야.
네,
야,
아야.
쫓아보내드릴게요.
야, 야.
잠시만요.
계속 오네, 얘. 너 줬어?
준자, 이거 준이가 줘봐.
네, 우리 친구가 빨리 달래요.
너 먹었어.
빨리, 빨리, 빨리.
줘볼 건데 친구한테 안녕 하시고 보시면 이렇게 눌러주세요.
안녕.
우리 친구 가져갈 거예요.
아, 어, 아, 오이 먹네. 좋아요? 어디에 잘못 찍었어, 준?
너 지금 약간 주먹 받고 있어.
아, 노. 응.
안녕.
콜로세움.
귀여워. <laughs> 귀여워.
약간 드는 느낌.
으, 으, 힘을 줘야지, 애기야. 잘하는데, 오. 잘하지, 비.
바보같이.
잘했지? 이?
이장님 기대했대요.
아! 아니거든. 기대 안 했거든. 바보.
미나!
가자. <laughs> 밥 먹자.
브이로그 다 됐네, 블로거.
밥 먹자.
조심. 내가 먼저 할까?
네. 밥 먹으러 왔어요.
네.
음. 응?
어? 바보똥. 바보 뭐라 했었지, 그분이 처음에? 아, 그분이 바보. 어, 야, 근데 왜, 잠깐만, 왜 이렇게 커?
코딱지 중. 내가 코딱지 중이야.
너무 싫어.
<laughs> 바보, 바보똥.
헤이 헤이. 와, 장난 아니야.
이거 중에 하나 캡처해도 더 귀엽더라.
어. 저걸로 또 스토리 올려야지. 음식 나온 음식 사진 찍어서 스토리 또 올리고, 이정민 태그해서. 어, 이정민 진짜 이쁘게 나온다. 이게 원래 모습이야. 항상 약간 카메라에 잘 안 담기는 걸 있잖아. 카메라를 안 받는 걸 있잖아. 아, 진짜야.
너무 진지한 거 아니야, 지금?
진짜야. 코딱지 있어.
귀여워.
아, 주라고 하는 거야. 어, 이정민 진짜 이쁘다.
귀여워. 우리 오늘 또 이거?
그거 오늘 계속 붙이고 다녀. 어. 바보똥.
바빠. 이제 이렇게 딱 썸네일 알지? 딱 멈춰야 돼.
뭐.
이쁜 그거 찾고 나서 이거 캡처해서 나중에 보내줘.
우와, 나왔다.
네, 이거는 에비텐동입니다. 에비텐동 드실 때 뒤에 있는 접시 빼서 앞접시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네.
밥이랑 튀김에는 간이 되어 있어서 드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나 조금
밥 먹자. 텐동이랑 우동. 맛있게 먹겠습니다. 귀여워.
면치기. 튀었어? 튀었어?
어? 안 튀었어.
아, 튀긴 튀었어. 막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응.
너한테 안 튀었어?
응. 암. 암. 너무 잘 먹네. 아이고, 밥을 다 흘려버렸다.
괜찮아. 그거 막 장어가 남자에 좋다고 하잖아.
응.
그거 한 효과 얻으려면 백 마리, 이백 마리 먹어야 된대. 한 번에.
참나.
그냥 심리적인 게 있겠지, 그래도.
한 번에 먹을 생각 없어. 음, 장난이에요.
노력할게요. 너 이거 먹어야지.
음, 식감 이상할 것 같은데.
곤약이야.
아, 진짜.
이상해? 나 저 괜찮아 먹을게. 아니, 내가 먹게.
반띵했어.
음, 좀.
음.
그냥 먹을 수 있어. 물 입에 털어넣고 약 먹듯이 꾹꾹 삼켜버려.
거봉 젤리 먹는 듯한 느낌?
어? 조금 인정. 좀 고사하고 싶어야 돼. 안 죽어. 밥이 제일 맛있다. 오, 에이,
트름한 건데? 아우.
어,
아, 아, 봤다. 햇바닥처럼 울고 있었다.
안 이렇게.
이게 먹지 마, 오빠. 굳이.
밥이 맛있어.
어, 간이 돼 있네. 이렇게 숟가락으로 먹지.
내 엄마, 내 누나,
누나라고 해라.
내 여보,
아,
내 여보.
하지 마. 이거 시끄럽게.
난 다 먹다.
다 먹었습니다. 클리어.
마무리는 이제. 영희는 이유.
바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 이제 어릴 때 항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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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은이 하루. 노을이 예쁘집이. 바로 저기. 드등. 애기가 가렸또.
또
든든든든든든든. 버스 타러 왔어요.
버스 타러 왔어요.
경주 안녕.
영주야 안녕.
경주야 안녕.
안녕.
다음에 또 올게.
빠빠이.